병사들이여, 진격하라! 슈리마의 위대함을 되살리리라. 고대의 힘이 짐을 관통하는구나.
파괴하세요. 방출하세요.
태양의 힘, 슈리마에 살아 숨쉰다.
파괴하세요.
퍼스트 블러드.
잊혀진 제국을 다시 세우리라. 짐을 따르라! 고월이 인류를 위대함으로 거듭나게 할 것이다.
방출하세요. 파괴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라! 과거의 선택이 현재를 만든다. 저들을 묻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명령이다!
파괴하세요.
짐의 제국은 통치자는 자신이 나설 때를 잘 알아야 하는 법.
파괴하세요. 방출하세요.
생중입니다.
딱 쟤네들.
짐이 슈리마의 태양이다. 명령이다!
파괴하세요.
슈리마는 반란을 용납하지 않을 법.
방출하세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복하라!
제압되었습니다.
슈리마는 망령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짐의 손아귀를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확신하라.
방출하세요. 파괴.
적을 처치했습니다.
힘을 따르지 않아도 결국 목도하게 될 명령이다!
파괴하세요. 보호하세요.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모든 희생은 위대한 죽여라!
학살 중입니다.
파괴하세요.
으아!
방출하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슈리마의 권능을 의심하지 말지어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짐, 보고령을 내렸다.
방출하세요. 파괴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운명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주지 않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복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짐과 함께하고 태양의 힘, 리마에 살아 숨쉰
보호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잊혀진 제국을 다시 세우리라. 곧 너의 종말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힘은 슈리마의 것이다. 저들을
보호하세요.
재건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복종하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짐을 따르라. 명령이다.
제압되었습니다.
봤지? 이 베이비의 승리는 나라고.
우리가 바로 역사의 주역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의를 위한 희생이
제압되었습니다.
깨부수기 딱 좋네.
잘 알아야 하는 법. 정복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의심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오늘 경들은 초월의 힘을 목도하게 될 것이다.
역사에 남을 가치가 없는 녀석들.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명령이다! 안녕, 친구들! 초월이 인류를 저들을 묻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쥐의 손아귀를
계속 저리 가요!
잊혀진 세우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슈리마의 권능을 의심하지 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죽여라! 쥐비 슈리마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슈리마의 광역이 비치오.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역사에게 매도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신자, 너 바람에 날려.
더블 킬.
집은 따르지 않아도 그만. 하지만 막을 순 없을 터.
전장의 신. 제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명령이다! 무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이단을 용납하지 않을 터. 저들 묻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쥐기 남작은 필요 없다. 정복하라! 영원하리라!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들 묻어라! 세상에
전장의 지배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